이 영상은 운동 반복 영상입니다. 꼭 위 탭을 클릭해서 운동 포인트 영상 확인하시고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졸힙트의 졸리입니다. 오늘은 운동 시작하기 전에요, 이 줄자를 이용해서 운동 시작하기 전에 저의 엉덩이 사이즈와 그리고 운동이 끝났을 때 엉덩이 사이즈를 한번 재볼 거예요. 엉덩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엉덩이도 펌핑이 돼서 엉덩이 근육이 이제 좀 커짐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정말 오늘 사이즈가 커지는지 한번 미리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은 바지 선 라인대로 오늘 엉덩이 부위가 측면이라서 밑에보다는 밑에 쪽에 되면 조금 더 엉덩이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게 좀 느껴지는데 오늘은 거기 말고 옆 라인에서 맞춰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늘 80, 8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87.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운동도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옆엉덩이 운동이에요. 옆으로 걸어가는, 꽃게같이 옆으로 걸어가는 운동인데 사이드 스텝이라고 해서 옆으로 가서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하실 때 다리를 벌려주면서 고관절이 밖으로 외전되는 운동인데 그냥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밴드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자극이 잘 와서 오늘은 다양한 밴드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밴드가 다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씩 달라요. 이거 약한 강도, 조금 더 센 강도, 더 센 강도, 그리고 이렇게 제일 강도가 센 밴드도 있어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 집에 밴드가 없는 분들은 이런 스타킹이나 타이즈를 이용해서 다리를 묶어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엉덩이 운동을 위해서라면 이런 밴드를 구입해서 하시면 더 많은 자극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밴드는 인터넷에서 밴드 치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엉덩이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반복 운동은요, 이제 5세트로 할 거예요. 1분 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쉬는 시간 20초로 해서 총 6분 40초입니다. 힘낼 수 있으시죠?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사실 제가 좀 겁나요. 힘들어서. 자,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한번 옆 엉덩이를 저도 키우고 싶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갈게요. 자, 발을 바깥으로 벌리고 따라오는 다리가 따라오지 않게끔 버텨주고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셋, 옆에, 옆에 엉덩이를 더 뒤로 빼게 되면 엉덩이 뒤쪽도 많이 오지만 지금은 엉덩이 뒤쪽보다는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이 부위 있죠? 여기만 집중을 해서 여기를 벌려서 여기를 벌려서 가는 거예요. 자, 벌릴 때 아우, 나 벌써 아파요. 다리가 따라오지 않게끔 버텨주시고요. 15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하나, 둘, 반대로. 하나, 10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오케이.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잘 불어주고 있어요. 매미 소리도 들리고. 네, 8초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하면 좋은데 이 자세 자체가 고개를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갈게요. 둘, 옆에 손을 잡고 여기에 집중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 옆엉덩이 골반 커져야죠. 저도 타고난 <laughs> 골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옆 엉덩이 운동과 그리고 윗 엉덩이 운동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전후 사진 보셨죠? 네, 우리 노력하면은 한 번에 <laughs> 좋아지진 않지만 꾸준히 꾸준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힘을 내서 예쁜 골반 라인을 만들어 봅시다. 오, 다리가 이제 안 부러져. 20초밖에 안, 1초. 복부에 힘 주시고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동작의 그 부분에 집중을 해 주시면 어머 됩니다. 너무 아파. 둘, 4초. 옆으로 걸어갈게요. 자, 15초 남았습니다. 꿀 같은 휴식 시간인데요. 조금만 더 힘을 내 보십시오. 힘을 내 봅시다. 5초 남았습니다. 자세 잡고 복부 힘 주시고 이번엔 반대쪽으로 먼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를 옆으로, 최대한 옆으로 다리가 닿을 때까지 버텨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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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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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떡해. 다리가 안 벌어져. 안 벌어져.
여러분, 잘 벌어지고 있나요? 제 밴드가 <laughs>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강한 걸 했더니 벌어지지가 않아 지금. <laughs> 14초 남았어요. 저 운동하고 있는 거 맞죠? 어우, 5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왼쪽으로 <laughs> 먼저 가볼게요. 화이팅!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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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힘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은 제 자신에게도 힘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옆으로. 자, 내가 꽃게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옆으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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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만. 이 골반이 우리 다들 많이 좀 틀어져 있어가지고 양쪽 힘 들어가는 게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힘이 덜 들어가는 부위 쪽으로 움직여 주실 때 조금 더 골반에 집중을 힘들어 해서 다리를 옆으로 옆으로. 오, 지금 이제 엉덩이 밑에까지 왔어요. 그냥 8초, 5초, 4초, 3초, 2초. 이 측면부터 지금 여기가 엄청 빵빵해졌어요. 여기 힘만 다 쓸 수 없다 보니까 이제 밑에 힘까지 다 사용해서 운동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갑니다. 후, 마지막 하나. 옆에 집중을 해서 내가 꽃게다. 나는 꽃게다. 옆으로 꽃게같이 옆으로 가주세요. 마지막 세트니까 조금만 더 힘 내세요. 후, 후, 아. 30초 남았습니다. 19초, 18초, 16초, 15초.
마지막 10초만 더 힘을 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아, 아. 후. 자, 이렇게 해서 6분 20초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운동 많이 되셨나요? 이게 실질적으로 운동이 엉덩이 측면 운동인데 이 측면 힘으로 다 못 벌리거나 또는 엉덩이가 좀 많이 뒤쪽으로 눌러지게 되면은 이 아래쪽 힘도 많이 사용이 돼요. 저는 옆에서 이제 계속 자극이 오다가 벌리는 게 힘이 들어지다 보니까 엉덩이 아래쪽 힘도 같이 사용하게 돼서 지금 엉덩이 아래쪽도 많이 아픕니다. 아까 운동 전에 엉덩이 둘레를 한번 쟀었잖아요. 운동이 끝났는데 정말 옆에 엉덩이가 좀 커졌는지 한번 측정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엉덩이 된 부분이 옆면 위쪽이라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분명히 차이가 조금이라도 있을 거예요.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선에 맞춰서 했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선에 맞춰서 자, 90cm. 90은 아니고요. 89? 89? 네. 아까 87? 7이었나? 87인가 86이었으니까 2cm에서 3cm 정도 커졌습니다. 네. 이 옆면 위쪽이라서 큰 차이는 없지만 제가 다음에 아래쪽 엉덩이 했을 때 이 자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요, 엉덩이 자극을 잘 느껴보고 싶으시면은 이런 줄자를 이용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졸힙트 영상 세 번째 엉덩이 채우기 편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자극 잘 왔죠? 제가 엉덩이 운동하기 전과 후에 2cm가 사이즈가 늘었습니다. 매일매일 반복해 주시면 좋겠죠? 그러면 예쁜 골반과 그리고 옆 라인을 예쁘게 잘 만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졸힙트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